Rentals.ca와 Bullpen Research & Consulting이 발표한 최신 국내 임대료 리포트에 따르면 수개월에 걸친 상승에 이어 3월부터 5월까지 3개월 연속 임대료가 하락했습니다. 이런 흐름은 팬데믹 이전에는 매우 불가능했다고 생각되는 전개인데요. 해당 리포트는 Rentals.ca listing 자료를 토대로 정리한 것으로, 토론토 지역의 아파트와 콘도의 평균 임대료는 5월에 0.5% 하락해 월 2,290달러를 기록, 지난 4월 5.9%의 하락세를 이어갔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토론토 센서스 대도시권인 CMA 지역에서는 모든 부동산 유형의 5월 평균 임대료가 2,266달러로 6개월 연속 하락했습니다. 특히 중심 지역의 평균 임대료는 매년 4.7% 하락하고 있고, 평방피트당 임대료도 2019년 5월 대비 평균 3.5% 하락했습니다. 리포트에 따르면 2020년에는 토론토 도심 지역 임대료가 다른 지역 대비 더 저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리포트는 2019년 5월 3,029달러에 임대되었던 우편번호 M5E 지역의 아파트가 449달러 하락하여 현재 2,580달러가 되었다며 도심 임대료 하락의 폭이 커졌음을 나타냈습니다. 또한 선호도가 높은 서부지구의 번화가인 우편번호 M5E 지역은 2019년 5월 평균 2,630달러에서 2020년 같은 기간 2,512달러로 올해 118달러 하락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월 507달러가 오른 우편번호 M4L 지역의 부동산들을 포함하여 많은 토론토 인근 지역의 임대료는 여전히 평균보다 더 비쌉니다. 다른 캐나다 도시들과 비교했을 때 토론토는 one bedroom 주택의 임대료가 2,103달러로 가장 비쌌으며 two bedroom의 임대료가 34개의 도시 중 2,650달러로 가장 높았습니다. 여전히 GTA 지역 중 9개 구역은 캐나다에서 가장 비싼 one bedroom 주택 임대료로 10위 안에 들었습니다.